안녕하세요. 건강 팩트체크 시간입니다. 겨울철 관절 건강관리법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뼈와 뼈는 붙어 있을까요? 떨어져 있을까요? 뼈와 뼈는 붙어 있지 않습니다. 떨어져 있습니다. 우리 몸을 지탱해 주는 건 뭘까요? 뼈와 이 뼈를 이어주는 인대라고 하는 근육입니다. 똑바로 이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건 근육이 있기 때문이지 뼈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뼈와 뼈를 이어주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 관절이라고 얘기를 하죠. 우리 몸의 뼈는 약 이백육 개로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관절도 약 이백여 가지로 되어져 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. 이러한 관절은 뼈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. 관절이 안 좋으실 때 병원 가서 무슨 주사를 맞아요? 뼈 주사 맞는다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하십니다. 이 뼈와 이 뼈를 이어주는 인대가 받쳐주지 못해서 뼈와 뼈가 맞닿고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 것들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. 나이 드신 분들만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게 아니라 요즘은 젊은 사람들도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. 뼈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관절 질환이 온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뭐 칼슘 제품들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 드시는데 그런 것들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리고 관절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? 구형, 타원형, 안장형, 중쇄형, 경첩형, 평면형 이렇게 모양이나 구조에 따라서 여러 종류의 관절로 나누어집니다. 관절하면 무릎 관절만 관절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고관절도 관절이고 손목도 관절이고 손가락도 관절입니다. 어깨도 관절이고 허리나 등, 목 이런 거는 관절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목 디스크도 뭐 때문에 생기는 거냐면 목의 근육이 약해지면 목 디스크가 오는 거고요. 허리 디스크도 허리의 근육이 약해지면 오는 것입니다. 관절 질환은 뭐 수술을 한다거나 뭐 물리치료를 잠깐 받는다고 해서 확 호전되고 확 좋아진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근육이 회복되어지면 모든 기능들이 다 회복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겨울철 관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관리를 잘 하셔야 될까요? 근육 관리를 잘 하셔야겠죠. 그래서 여러 가지 근육을 훈련시킬 수 있는 운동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드릴 텐데요. 팔굽혀 펴기입니다. 팔굽혀 펴기만 하셔도 손목부터 시작해서 팔꿈치, 어깨, 등, 목까지도 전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. 이 팔굽혀 펴기를 또 열심히 잘 하시면 등도 허리까지도 전부 근육 관리가 한 번에 될 수가 있습니다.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여러 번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짧고 여러 번. 벽 잡고부터 시작하셔서 점점점 팔 힘과 어깨 힘이 생기면 뭐 탁자로 내려오고 탁자에서 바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근력 운동은요, 계단 오르기입니다. 계단을 내려오실 때는 무릎에 충격이 많이 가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타시기를 권해드리지만 올라가는 것만큼은 무릎이 아프면 아프실수록 더 계단을 열심히 오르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근육이 더 많이 만들어질 거고요. 그래야 관절을 버텨주는 힘이 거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. 일상생활에서 지하철 탈 때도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계단으로 다니시는 거. 두 가지만 하셔도 웬만한 관절에 대한 근육들은 굉장히 튼튼하게 잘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. 예전에는 노인성 질환 중에 하나가 관절 질환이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젊은 사람도 관절 질환 많이 오거든요. 그 이유는 근육이 튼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나이를 드신다 하더라도 근육만 튼튼하다면 관절 질환은 걱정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관절에 좋다고 하는 건강기능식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글루코사민입니다. 최근에는 N-아세틸 글루코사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새로 개발되었습니다. 이것은 기존에 있는 글루코사민보다 생체 이용률이 세 배 이상 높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속쓰림 현상도 일어나지 않고 당뇨가 있으신 분이 드셔도 혈당을 높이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밖에도 보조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들이 보스웰리아라는 성분이 있고요. 녹색잎 홍합 추출물이라고 해서 리프리놀, 그런 성분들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 콘드로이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엠에스엠이라고 해서 식이유황 많이 들어보셨죠? 관절에는 유황이 많이 필요하거든요. 관절이 아프다 보면 염증이 발생되기 때문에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아스피린인데, 이러한 아스피린을 만들어내는 게 버드나무 가지에서 추출해내는 그 물질로 만들어졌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버드나무 가지 추출물이 들어있는 관절 제품을 선택하신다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제품들로 나와져 있는데요. 한꺼번에 다 들어있는 제품일수록 더 좋겠죠. 겨울철 관절 건강에 대한 얘기 해드렸는데요. 운동법에 대한 얘기 해드렸고요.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얘기도 해드렸지만 기본적인 관절의 원리를 알고 계셔서 뼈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근육 운동 열심히 하시는 거 기억하시면 올겨울에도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? 저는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